힙합 안 좋아해?
아니 좋아해요.
그치.
진짜 모르는 노래.
가만히 왜 멍 때리고 있어 혼자?
모르는 노래. 바위섬 너는 내가 미워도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해.
프리스타일 거 아니었어?
이 노래는 Kinetic Flow. MC 아 그래, Kinetic Flow 몽아넥스.
뭐가 됐어?
오케이, yo. 내가 지금 쓰는 거 선글라스.
Yeah.
너를 깨부시는 넌 글라스.
아 진짜. 자, yo. 너가 쓰고 있는 건 캡 울트라 캡숑 짱.
Yo, 네가 무슨 갱스터? 너 그냥 내가 키우는 햄스터.
아, 이거 있던 거예요. 너의 얼굴은 너무 눈부셔. 나는 널 찾아가는 내비게이션.
이거 너무 안 찾아보다.
아, 머리야! 잠깐만!
아이고.